오늘도 이 수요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이어지는 에베소서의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를 닮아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앞선 에베소서의 말씀을 나누며 그리스도로 인하여 신자 개인에게 임하게 되는 은혜와 또 그 은혜가 공동체까지 이루어지게 되는 은혜에 대하여 말씀을 통해 나누었습니다. 신자 개인에게는 그리스도로 인한 은혜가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구원의 생명이 품어진 존재로서의 신분의 변화를 이루게 되는 은혜였다라는 말씀을 나누었지요. 또한 이런 은혜가 곧 신자들의 모임, 공동체, 바로 교회를 이루어가고 일구어가는 은혜로 확산되게 된다라는 말씀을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바울 사도는 죄로 인하여 죽었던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그리스도로 인하여 이제 그들이 살리심을 받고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으로 인한 가족이 되는 측량할 수 없는 그 은혜가 그들에게 임하게 됐다라는 것을 에베소 교인들에게 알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이런 은혜가 임하는 교회에게 다시금 이러한 권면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바울 사도는 에베소의 교인들에게, 그리고 오늘날 이 말씀을 접하고 있는 오늘날의 신자인 바로 우리들에게 공동체로서의 어떤 모습에 대해 권면하고 있는 것일까요? 자, 함께 오늘 말씀의 11절 말씀이죠. 11절 말씀 우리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아멘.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와 같이 권면하며 말씀을 전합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사람으로, 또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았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에 지칭된 그라는 표현은 과연 누구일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을 가르치는 말씀인 겁니다. 예수님께서 초대교회 어떤 이들은 사도로 부르셨고, 어떤 이들은 선지자로 부르셨고, 복음 전하는 자로 부르셨고, 또 어떤 이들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로 사도란 예수님께서 친히 세우셨던 자들로 예수님을 친히 목격하였고 예수님과 함께하였으며 이 초대교회의 기초 사역을 행하는 자들을 바로 사도였다라고 지칭합니다. 건물을 지을 때에 그 건물에 디딤돌이 되는 역할인 것이죠. 그 교회 사역의 기초 사역을 행한 이들을 바로 사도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선지자란 영적 교훈으로 교회를 권면하여서 덕을 세우는 일을 감당했었던 사람들입니다. 정한 박은선 박사는 그렇기 때문에 이 선지자의 직분은 교회 안에서 이 사도의 직분과 같이 교회를 세워나가는 기초 사역을 행하는 역할이었다라고 설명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복음 전하는 자가 등장합니다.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사도와 선지자는 어떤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었다고요? 교회의 기초 사역을 행하는 이들이었다. 이제 두 번째로는 복음 전하는 자가 등장합니다. 이는 각처를 두루 다니면서 말씀 그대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초대교회에 이 빌립과 디모데라는 인물이 이 역할을 감당하는 직분을 맡았었다라고 합니다. 오늘날로 쉽게 표현할 때 문자 그대로 전도자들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세 번째, 목사와 교사가 등장합니다. 목사와 교사는 사실 헬라어 원문을 보면 이것이 참 또 흥미롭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묶여있는 문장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선 박윤선 박사는 목사와 교사라는 표현에 대해서 한 직분의 양면을 표현한다라고까지 가르칩니다. 한 직분의 양면이다라고까지 얘기해요. 목사는 하나님의 양 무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먹이는 자이니 교사이다라고 한 줄로 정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이렇게 강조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는 은사를 소유한 이들이 이 직분을 맡아야 한다라고까지 강조합니다. 그만큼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가르치고 나누는 것이 교회 안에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역설적으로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여러 가지 직분을 분배하여 맡겨주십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질문증이 생겨야 됩니다. 궁금증이 생겨야 돼요. 예수님은 왜 직분을 맡기셨던 것일까요? 소위 저속하게 표현했을 때 부려먹으려고 직분을 맡기신 것일까요? 아니면은 어떠한 능력의 차등을 둬가지고 능력이 뛰어난 사람에게는 큰 상을 주고 능력이 부족한 자들에게는 조금의 상을 주고 상의 차등을 두고 또 상벌을 줌으로 인해 사람들을 등수매기기 위하여 이와 같이 직분을 나누어 주신 것일까요? 이것에 대해서 우리는 아니라는 것을 이미 잘 알고 있지만 말씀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직분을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나누어 주신 이유에 대해 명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12절 말씀 같이 읽어보실까요? 우리 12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직분을 주신 이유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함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온전함이 어떤 뜻을 가질까요? 예수님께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직분을 주신 것은 그들을 온전케 하기 위함이다. 그들이 병자들이었을까요? 팔 하나가 막 고장나가지고 막 이러고 있고 다리가 고장나서 막 쩔뚝거리고 그래서 무언가 온전한 육체를 준다 뭐 이런 뜻일까요? 여기서 표현하는 온전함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개인적으로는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이때 온전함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카타르티스몬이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카타르티스몬. 여러분, 이 단어가 조금 익숙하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어떤 체육 경기를 하거나 축구를 하면 땀을 흠뻑 적시고 났을 때 무언가 카타르티즘을 느낀다, 막 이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 이 카타르티즘의 원어가 되는 이 단어가 바로 이 카타르티몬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이 카타르티즘 이렇게 하면은 무언가 쾌락, 뭔가 자극적인 뭐 이런 흥분 이런 거를 생각하게 되는데, 이 카타르티스몬이라는 단어는 회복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회복으로 인한 강해짐을 바로 이 카타르티스몬이라는 단어를 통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때의 신자의 온전함이란 신자가 회복되어져서 강해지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다, 의미하는 것이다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교회의 성도들에게 직분을 주어서 교회를 섬기게 하고 봉사하게 하신 이유는 성도들이 서로 끈끈하게 연합되어져서 서로 강해지게 하기 위함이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은 맥락의 성경 말씀이 찾아보니까 한 구절 더 있더라고요. 우리 같이 전도서 4장 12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땅 위의 교회이자 교회 안의 공동체가 누리는 특권이자 은혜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함께함으로 인해 강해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때때로 삶을 살아갈 때 연약해질 때를 마주하고 아픔을 마주할 때가 있고 지쳐 넘어질 때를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그러할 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으로서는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아픔 속에 우리는 하나님이 묶어주신 교회 공동체 안에 서로 연합하고 연결하고 함께함으로 위로하며 강해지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옆에 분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씀해 보실까요? 함께하며 강해집시다. 우리 앞뒤로도 한번 같이 해주실까요? 함께하며 강해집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전제해야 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사람은 불완전한 존재다라는 거죠. 사람은 연약한 존재이다라는 겁니다. 초대교회가 아무리 믿음이 훌륭한 믿음의 선진들이 가득 찬 공동체였다 할지라도 분명 그들도 연약하고 불완전한 모습을 보였을 것입니다.
하여 사도의 직분을 맡은 이가 가끔씩은 약한 모습을 드러냈을 것이고요. 선지자의 직분을 맡은 이가 드러내는 부족한 모습도 있었을 것이고요. 복음 전파자가 드러내는 열심은 있었으나 미숙함의 모습도 있었을 것이고, 목사와 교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 주려고 노력했을지라도 경험이 적기 때문에 미흡한 모습 또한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성도들은 각자마다 맡은 직분의 연약함과 미숙함이 드러날 때에 서로 아프고 또 힘이 들 때 위로하고 격려하며 자신들이 마주한 삶의 어려움과 역경을 함께 이겨내는 모습을 보여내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신자의 강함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약할 때 강함이 되게 하시며 넘어져 있을 때 소생시키시는 능력을 허락하시는구나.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삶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때로 우리도 연약할 때를 마주하게 됩니다. 부족할 때를 맞닥뜨리게 됩니다. 아프고 지치고 싶지 않지만 더운 날씨 가운데, 삶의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아프고 지칠 때 또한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서로 사랑하여 합력하여 함께함으로 강함이 되어라 말씀하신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로는 연약함과 아픔 또한 괴로울 때를 마주할지라도 나 혼자서는 극복하지 못하는 그 연약함과 아픔과 힘듦을 함께함으로 능히 이겨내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높여드리는 축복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신자들의 삶이 어떠한 삶인지에 대하여 또한 바울 사도가 이어서 설명합니다. 우리 함께 이어지는 13절과 14절 말씀 우리 좀 길지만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말합니다. 이렇게 서로 한 공동체 안에서 합력하며 또 선을 이루면서 서로 화합하는 이들의 모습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를 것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것은 우리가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게 함이라 라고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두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이 드러나죠. 바로 어린아이와 어른이라는 이 비교 대상이 드러나게 됩니다. 여러분, 어린아이와 어른의 차이가 무엇인가요?
참 많지요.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어린아이와 어른의 차이가 무엇인지를 좀 묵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깨달음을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린아이와 어른의 가장 큰 차이점은 희생과 섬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한 그 은혜를 누립니다. 그 은혜는 우리를 죽음의 자리에서 거룩한 하나님 나라에서의 영생을 바라보는 축복된 영광의 삶을 바라보는 자들로의 신분의 변화를 이루어내게 됩니다. 예전에는 죄가 죄인지 모르고 죽음이 죽음인지 모르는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과 영원히 끊어질 수밖에 없는 영적 단절의 상태, 영적 죽음의 상태를 향해 우리는 나아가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죽음의 신분에 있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분의 십자가 대속으로 인해 배상제사로 인하여 우리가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의 삶의 생명이 되며 그분의 생명이 우리 안에 품어진 영생을 바라보는 존재로 신분의 변화를 우리가 이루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그 은혜에, 그 생명의 빚짐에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그 생명의 빚짐에 대하여 보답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누리며 그 은혜를 마땅하다 여기는 것이 아니라 때때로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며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박해당하고 핍박당하고 조롱당하는 순간을 마주하게 될 때 우리는 받은 그 사랑과 은혜에 보답함으로 내가 겪는 힘듦과 핍박을 감내하는 것 또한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어른이 보이는 신앙의 모습인 것이죠. 나도 나를 위해 희생하신 예수님을 위하여 나 또한 내 삶 가운데 예수님을 위한 희생을 감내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역시 바로 어른의 신앙입니다. 어린아이의 신앙은 이러한 희생을 감내하지 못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을 생각하시면서 예수님을 위해 나도 희생하고 섬기기를 결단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전하는 저 또한 이러한 삶을 살기를 또 다시 한번 다짐하며 결단합니다. 때때로 힘들고 지칠지라도 여러분, 이 명제를 기억하며 나아가 주십시오. 신자는 힘들고 괴로운 때를 마주하더라도 끝끝내 말씀을 행하는 삶을 살아가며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뭐하는 삶을 살아간다고요? 증명하는 삶을 살아간다고요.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며 때로는 힘들 때를 마주합니다. 넘어질 때를 마주합니다. 우리가 괴로울 때도 마주합니다. 그러나 바로 그러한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삶을 살아가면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세상 속에 증명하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하여 칼빈이라는 신학자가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이죠. 우리의 구원은 그리스도로 인함이지만 우리는 말씀을 행하는 삶을 살아가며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 하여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때로는 힘들고 지칠 때를 마주하시고 연약할 때를 마주하시지만 바로 이 말씀을 기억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심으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세상 속에 아름답게 증명해내시는 복된 신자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닮아 서로에게 희생하며 섬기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한 교회 공동체 안에 머물면서 또 함께 예배하며 서로가 서로를 위해 희생하고 섬기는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오늘날의 신자가 보여야 하는 모습 중에 참 중요한 덕목 중 하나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의 끝절인 16절은 우리에게 이와 같은 권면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마지막 끝절인 16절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은 희생과 섬김의 삶을 결단하며 또한 살아가게 될 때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며 결합한다. 내가 누군가를 도와주는 삶인 줄 알았는데 돌이켜보면은 내가 도와줄 때도 있었지만 나를 도와주는 이들도 있었음을 바라보게 된다는 것이죠. 내가 참아주는 줄 알았는데, 내가 봐주는 줄 알았는데 돌이켜볼 때 나를 봐주고 용서해주는 사람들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서로가 연결되고 결합되어 돕고 도와가며 밀고 끌어가는 아름다운 공동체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임을 우리에게 강조하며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기로는 이와 같은 아름다운 신앙인의 공동체, 서로 돕고 연합하며 위로함으로 도움을 받음으로 그리스도 안에 아름답게 연결되고 세워지는 복된 우리 성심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이 아름다움을 세상 속에 드러내심으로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의 삶이 이와 같이 끈끈하고 이와 같이 아름답고 이와 같이 행복하다는 것을 세상 속에 증명해내심으로 우리의 삶이 예수님을 믿는 신자의 삶의 행복을 세상 속에 전하는 놀라운 축복의 삶이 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